반갑습니다. 오늘도 주전쓰TV입니다. 오늘 SK바이오팜 3월 9일이고요. 오늘 주제는 CS형님 살려주세요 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CS의 매수 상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도에서 보고 싶지는 않고요. 매수에서 꼭 계속 들어와줬으면 엄청 엄청 딱 찍히는 순간 엄청 반갑습니다. 근데 매도에서 또 바로 찍히면 아 이런 생각이 들고 한데, 어쨌든 매수에서 자주 얼굴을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주제를 정해봤고요. 주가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SK바이오팜 이거 제 그 영상 댓글에 김희조님께서 정리해 주신 이제 저 스케줄이고요. 그리고 이날 이제 CS에서 이 가격에 103억치 샀다고 되어 있는데 거래원을 보시면 제가 당겨왔습니다. CS증권이 이때 시간외로 팔았는지 지나고 나니까 이게 곱하기 하면 600억 정도거든요. 한 40억치를 또 매도됐더라고요. 그 이후에 원래 10만 주 가까이에서 9만 몇천 주에서 5만 8천 주로 줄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하락을 일으켰는 숫자보다 확연히 줄어든 숫자죠. 오늘 흐름을 살펴보면 아침에는 기분 좋게 시작했습니다. 시작하다가 24,000주, 25,000주 딱 넘어가고 11시 50분부터 이 16,000주가 터지면서 계속 매도해서 결국에는 이제 마이너스 14,000주까지 갔습니다. 그래도 거래량이 점점 줄고 있죠. 거래량이 줄면서 여기를 지켜주는 거는 좋은 현상이죠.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에 댓글에 보면 기술적 분석을 해주신 분이 있는데, 이렇게 꼬리를 달고 꼬리를 달고 상승을 못하고 하락하면 개미 털기다. 예, 그런 기술적 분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는 약간 이제 기술적으로도 차트가 이렇다 이런 걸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제 CS증권에서 이제 매수 매도를 했지만 KB라는 곳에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한국증권은 없는데 한국증권에서 그때 크게 여기서 한번 막아줬었죠, 하락을. 예, 그런 수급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온지 매일매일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안정감이 생기죠. 이제 제가 매일 보고 있으면 공부도 되고 수급에 대한 공부도 되면서 아, 이 사람들이 계속 사고 있구나, 다행이다, 이런 마음이 들죠. 그리고 어느 정도 확신됐을 때는 베팅도 할 수 있고, 그렇게 그 경지 그 수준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이런 수급 체크를 매일매일 해보는 거죠. 이 매도에서도 한국증권 여기 오늘 매도를 했네요. 17,000주 이렇게 하다가 오늘 매도를 조금 했습니다. 매수는 없었고요. 요런 것들을 계속 체크를 하는 거죠. 의미 부여는 지금 당장은 안 되겠지만 흘러서 이게 데이터로 쌓이다 보면 의미가 생기겠죠. 그러면 이제 다음에 어떤 주식을 보더라도 그런 식으로 추적을 하시면 그 수급을 따라서 매매할 수 있는 능력도 생기실 거고, 이 바이오팜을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어떻게 보면 힘든 시간이지만 그걸 그냥 흘려보내시지 말고 이번에 이 투자하는 게 어떻게 보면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좀 깊이 하는 겁니다. 이런 것도 추적해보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음 투자에서는 이런 불상사가 없도록 그런 걸 대비를 해보는 거죠. 일단 기술적 분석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거래량이 줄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것은 최악의 경우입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줄면서 주가가 어느 가격을 방어를 한다면 거기가 단기적으로 최저점이 될 수도 있고, 최저점이라고 생각한 구간에서 다시 올랐다가 빠졌을 때도 그 가격을 지켜준다면 거의 확정이죠. 확정. 예. 이런 가격에서 뭐 그런 그림이 나왔다. 산을 이렇게 한번 그리고 여기서 안 빠지고 지지를 한다. 이런 그림에서는 여기 밑으로 더 이상 뺄 생각이 없다는 소리고, 만약에 빠진다면 특별한 악재가 나와야지 빠질 가능성이 많다 이거죠. 악재가 없는 이상 주가는 유지될 것이다. 이제 시간이 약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것도 뭐 모두 정답은 아니지만 분석이죠. 분석. 기술적, 수급, 기본적, 신약 개발 잘 되는지, 기술 수출이 잘 되는지, 유럽의 판매 승인이 떨어지는지, 시판 허가가 나는지 이런 것도 보면서 차트도 어느 정도 해석을 하시면 그런 것들이 다 쌓여서 최종적으로 이제 더 추매를 한다든지 매도를 한다든지 그렇게 이제 대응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느 하나도 빠지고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전부 모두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제가 뭐 잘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는 한, 제가 아는 것 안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차트든 뭐든. 그리고 제 유튜브에 댓글이 또 이렇게 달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 예, 끝까지 추적한다. 평균 단가 영상이고요.
부장이 팔지 말래요. 국내 유일 신약 후보 물질 발굴해서 FDA 승인까지 이룬 전무후무한 회사는 출중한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팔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신약 개발에 대한 뉴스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SK바이오팜은 여기 SK바이오팜에서 중추신경계 분야에서 국내 기업이 개발한 신약이 FDA 승인을 받은 것은 최초다. 이거죠. 중추신경계 분야에서 승인은 최초입니다. 국내 기업이 개발한 신약입니다. SK바이오팜이 직접 개발해서 미국 승인까지 다이렉트로 받은 거죠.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그런 기술력이 있으니까 이제 보유해라 이거죠. 요 밑에 또 좋은 것만, 너무 좋은 것만 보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직 64% 대주주 지분이 남아있고 금감위에 50% 이슈 있어서 블록딜이 또 나오던가 갑자기 유상증자가 터질 수도 있어요. 이런 말이, 이런 거는 전부 요건 사실이고 이거는 가정이죠. 하지만 이런 위험 요소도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저런 것들을 알았으면 이런 데 또 추가를 하는 겁니다. 투자 참고사항으로 유상증자, 금융위 50% 등으로 인한 유상증자 및 블록딜, 이렇게 메모를 해두는 거죠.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주식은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없이 지지를 한다면 특별한 악재가 없지 않는 이상 지지를 하고 반등을 하고 여기가 저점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악재가 뭐가 터질지 파악하는 것도 엄청 중요하겠죠. 그러면 이런 악재가 터졌을 때 도대체 얼마까지 내려갈 것이냐, 내 자금을 어떻게 투입해서 얼마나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될 것이냐, 이게 문제인데, 결론은, 제가 생각하는 결론은 기술이죠. SK바이오팜의 기술, 그리고 이 유럽 시판 허가, 현금 유입되는 것과 2025년까지 매출이 1조가 넘고 영업이익이 5천억에서 7천억이 되었을 때 PER을 셀트리온 반만 주더라도 20조는 나온다. 20조면 25만원 되죠. 예. 일단은 기술이 좋으니까 그런 시나리오는 정해져 있는 시나리오고, 예, 이런 악재들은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는 변수입니다. 변수. 기본은 회사가 좋고 기술이 좋다 이거죠. 예, 그리고 변수에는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변수가 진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치면 내 자금을 투입하는 것을 이런 라인 밑에 더 밑에서 투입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럴 확률보다 훨씬 올라갈 확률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자금을 여기서부터 투입을 하시는 거죠. 예, 주식은 항상 대응이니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SK바이오사이언스 이제 상장이 있죠. 이거 관련해서 일단 지분은 SK바이오팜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예, 그냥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한다는 이유만으로 예전에 이제 SK 관련 그룹 주가 전체가 들썩였죠. 예. 그런 것처럼 그냥 SK 전체가 지금 악재, 그 SKC 그쪽으로 해서 악재가 있는데, 예, 그거를 업고 바이오사이언스 때문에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줄지 오늘 한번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이게 만약에 사이언스 때문에 오르더라도 제가 생각할 때는 단발성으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랐다가 뭐 유지하거나 다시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걸 계기로 해서 좋은 뉴스 터지고 그래서 쭉쭉쭉쭉 상승해서 다시 이까지 올라오면 정말 좋겠죠. 정말 좋겠는데 이제 단방에 그렇게 한 달 만에 이렇게 올라오기는 조금 현실적으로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런 뉴스 때문에 위에서 좋은 흐름이 나온다면 조금 더 빨리 올라가겠죠. 이제 차트도 이쁘게 만들어지면서 여러 가지 좋은 뉴스 수급도 좀 좋아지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CS증권 형님들 조금만 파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여기서 <laughs> 나머지 물량 다 매집해서 올려주시면 더 좋고, CS증권은 항상 이제 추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주주분들 정말 여기서 하락을 너무 많이 해서 기본 뭐 한 30%, 40% 아니겠습니까? 마이너스가. 예.
일단 손절을 하고 뭐 다른 회사를 사서 이렇게 뭐 50%나 45% 수익 이렇게 나서 복구하면 그것도 좋겠지만 잘못 선택을 해버리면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많죠. 저는 이 종목만큼은 이번에 제가 제대로 공부를 해보겠다. 내가 몰랐던, 그리고 내가 이 종목으로 대주주 이때 떴을 때 손절 바로 안 하고 밑에서 다시 살 생각을 안 하고 계속 버텼던 그런 어떻게 보면 실수, 비중도 좀 있었으니까 그런 행동을 안 하기 위해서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고 이렇게 빠졌을 경우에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서 더 빠지는지 아니면 더 오르는지 이것을 기회로 삼고 확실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최소한 본전 이상 올라올 때까지는 뭐 제가 밑에서 더 산다면 본전이 여기가 될 수도 있지만 본전 이상 올라올 때까지는 이 종목을 끝까지 수급과 기업, 뉴스 모든 것을 추적해서 이렇게 메모하고 따라가서 최대한 수익을 내고 승리, 결국에는 승리하는 그런 매매가 되도록 한번 같이 여러분들과 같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뭐 어떤 댓글이라도 다 힘이 됩니다. 기술적 분석에 대한 쓴소리 이런 것도 다 힘이 되니까 그 댓글 다실 때 이분이 참 그래도 감사한 게 여기 안 좋은 말 쓰셨지만 죄송하다고 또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떤 댓글이라도 달아주시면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다 참고해서 영상마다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융위 50% 요거는 제가 아직 공부가 좀 덜 된 상태라서 다음에 더 확인을 해서 정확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